안녕하세요. 부자마을TV입니다. 오늘은 파일 탐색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일 탐색기를 보기 전에 우선은 컴퓨터하고 디스크, 파티션, 드라이브, 폴더, 파일 이런 계층 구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 컴퓨터에서 관리를 열어보면 컴퓨터 관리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데요. 그 중에 저장소의 디스크 관리를 보면 현재 컴퓨터의 디스크가 0번, 2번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는 물리적인 하드디스크를 말하는 거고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파티션의 드라이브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0번 같은 경우에는 3개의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고 거기에 요 한 부분을 C 드라이브, 그리고 드라이브 이름은 부트캠프라는 이름으로 56기가를 할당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건 외장 하드인데 여기는 전체 하드디스크 전체를 하나의 파티션으로 해서 D 드라이브 이름을 지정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디스크 상에 구분된 파티션에 지정한 드라이브 밑에 폴더나 파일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C 드라이브를 보자면 이런 폴더들과 이런 파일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관리의 최소 단위는 파일이고요. 폴더 안에는 파일이나 또 다른 폴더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은 현재는 확장자가 보여지고 있지는 않은데요. 각각 형식에 따라서 확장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장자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파일 탐색기에 보기 탭에 파일 확장명을 클릭해 보면 mkv, xlsx, .pptx 등 각 파일 형식에 따라서 확장자를 가지고 있으나 평소에는 이렇게 확장자를 가려놓고 요 아이콘만 가지고 아, 어떤 대충 확장자구나 이런 건 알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표시를 해놓지 않죠. 그리고 숨긴 항목을 체크를 해보면 요 하하하라는 워드 파일은 숨긴 파일이죠. 숨긴 파일을 보고 싶으면 숨긴 파일을 체크해서 숨긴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이 숨긴 파일이라는 속성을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숨김으로 되어 있죠. 숨김을 해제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숨긴 파일이 아닌 것으로 다시 속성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빠르게 폴더에 접근하기 위해서 이런 폴더를 바로가기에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거를 할 수 있겠죠. 또 다음으로 리본 메뉴를 살펴볼 텐데요. 여기 보이는 부분이 리본 메뉴입니다. 리본 메뉴는 표시를 할 수도 있고 표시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이 위쪽에 보이는 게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놓고 요 버튼을 누르면 <clears throat> 속성 화면이 빠르게 실행이 되죠. 그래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뭐 삭제 버튼을 넣는다든가 다시 실행 버튼을 넣는다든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본으로 제공되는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아닌 예를 들어서 항목 확인란 요거를 추가하고 싶다 하면 우측 버튼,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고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하면 이렇게 추가가 되죠. 그래서 요거를 딱 눌러보면 여기서 원하는 파일을 이렇게 선택한다든가 하는 거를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제거도 할 수 있죠, 당연히. 그리고 파일 탐색기를 처음에 열게 되면 바로가기가 먼저 보여지게 됩니다.
그럴 때 보기 메뉴에서 옵션으로 들어가 보면 파일 탐색기 열 때 보여줄 게 바로가기냐 내 PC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 PC로 선택을 하고 파일 탐색기를 열어본다면 내 PC가 먼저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파일을 빨리 찾기 위해서 검색 기능이 제공되는데요. 여기가 검색하는 부분이고요. 예를 들어서 백신이란 이름이 들어가 있는 파일을 찾겠다 해서 여기다가 백신을 치면 바로 찾아주는데, 현재 폴더에는 없는데 모든 하위 폴더를 찾기로 해놨기 때문에 찾아지는 것입니다. 하위 폴더 올드에 들어가 보면 백신 및 악성 코드라는 파일이 있죠. 파일 검색을 할 때는 빠르게 파일 검색을 하기 위해서 옵션에 보면 검색에 들어가 보면 검색하는 방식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검색을 사용할 때는 시스템 내부적으로 인덱스라는 것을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색인이라고도 하죠. 책 같은 경우에도 찾아보려면 뒤쪽에 색인이 있어서 색인을 보고 몇 페이지에 있는지 빠르게 찾아가듯이 미리 시스템에서 색인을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색인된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현재 저는 C 드라이브와 인터넷 익스플로러 여러 번 페이지 목록 그리고 시작 메뉴에서 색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다른 드라이브도 색인을 해서 사용하고 싶다 해서 확인을 하면 이 위치도 새로 추가된 위치도 색인을 생성을 해 둡니다. 그럼 색인된 위치에서는 빠르게 파일 검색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색 시에는 필터링을 할 수 있는데 종류를 나는 문서에서만 찾고 싶다, 나는 폴더에서만 찾고 싶다, 나는 메모에서만 찾고 싶다, 영상에서만 찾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로 나는 적어도 120메가 이상짜리 큰 크기만 찾겠다, 이렇게 필터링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날짜로도 나는 지난달 이후에 생성되거나 수정된 파일만 찾겠다 라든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필터링을 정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리본 메뉴를 살펴보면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파일을 복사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현재 위치의 경로를, 요 경로죠. 요 경로를 클립보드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면 현재 파일의 경로가 클립보드에 복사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바로 이 파일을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이동 위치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기존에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복사해서 위치를 선택해서 복사된 파일을 붙여넣기 할 수도 있는 거죠. 복사하려는 파일들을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면 같이 선택이 되고요. 또는 보기에서 항목 확인란을 두고 복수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 위치를 선택해서 다운로드 위치로 나는 이 두 개를 복사해서 갖다 붙여 놓겠다 하면 여기는 그대로 존재하고 다운로드에 가보면 복사된 두 개의 파일이 복사돼서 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파일을 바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파일을 삭제했는데 이거 내가 잘못 삭제한 것이다, 다시 복원을 하고 싶을 때는 바탕화면에 휴지통 아이콘이 있는데 저는 바탕화면은 아이콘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작업 표시줄에서 도구 모음 바탕화면을 선택해서 바탕화면을 여기다 놓고 주로 사용을 하고요. 바탕화면에 보면 동일하게 휴지통이 있습니다. 휴지통 중에서 지금 하하하 파일은 내가 이건 복원해야 된다, 내가 잘못 지웠다 하면 복원을 하면 다시 복원이 됩니다. 전체 선택도 되고요. 압축은 압축하려는 파일들을 복수 선택하고 보내기에서 압축 폴더 하면 바로 압축이 됩니다. 압축된 파일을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압축된 압축 파일을 풀기를 할 수 있는데, 압축을 풀어보면 원하는 위치를 선정해서 풀 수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놨으면 바로 압축 풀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제가 압축해 놨던 게 테스트 폴더라는 곳으로 해서 압축이 풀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중에 확장자가 .iso 라고 해서 디스크 이미지 파일이 있는데요. 이런 파일들은 더블 클릭하면 바로 마운트가 됩니다. 드라이브 F로 마운트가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이미지 파일들은 보통은 CD나 DVD 형식으로 파일이나 폴더들을 하나의 패키징으로 묶어서 더블 클릭해서 마운트해서 해당 파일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 썼다면 꺼내기로 꺼내면 마운트 되었던 드라이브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라이브러리 개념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라이브러리는 뭐냐? 일단 라이브러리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가 표시가 됐고요. 기본적으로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미리 만들어진 라이브러리들이 있습니다. 문서나 비디오, 사진, 음악 등 내가 원하는 폴더들을 편리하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독특한 형식의 view 형식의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 드라이브에 유튜버란 폴더와 KB증권이란 폴더는 나는 중요한 폴더들이기 때문에 라이브러리에 묶어서 여기다가 배치해 놓고 관리를 하면서 사용하겠다 하면 여러 가지 방법인데, 라이브러리에서 새로 만들기로 라이브러리를 생성을 해도 되고요. 원하는 라이브러리에 위치하려고 하는 파일을 홈 빠른 연결에 라이브러리에 포함 했는데 새 라이브러리 만들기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측 버튼 누르고 라이브러리에 포함 그리고 새 라이브러리 만들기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새 라이브러리가 하나 생겼죠, 유튜버라고. 그렇지만 나는 요거는 유튜버라는 이름이 아니고 다른 폴더들도 넣을 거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서 중요라는 라이브러리로 사용을 하겠다 하고 자기가 추가하고 싶은 다른 폴더들을, 중요 폴더들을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중요 라이브러리가 있죠. 드라이브 상에 여러 군데에 배치되어 있는 폴더들을 여기다 넣어서 관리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윈도우에서 파일 관리 시스템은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형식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의 view와 같은 형식을 취하기도 하고요. 의미적으로 동기화된 바로가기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개념적으로 그렇게 알아두시고 사용을 하시면 편리하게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라이브러리를 바로가기에 고정해 놓고 바로가기에서 바로 접근이 더 손쉽게 바로가기에 고정을 해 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 내가 추가해 놓은 실제 폴더들을 속성을 보면 이거는 실제 C 드라이브에 위치해 있는 유튜버라는 폴더 자체를 여기에서 볼 수 있게 해 놓은 것 뿐이지 실제 폴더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나는 라이브러리에서 보이지 않게 할래 하고 삭제해버리면 진짜 삭제됩니다. 그리고 파일 탐색기는 독특하게 현재 선택된 것에 따라서 이 위쪽에 메뉴가 바뀝니다. 라이브러리 밑에 폴더를 선택하면 라이브러리 도구의 관리 메뉴가 생기기도 하고요. 탐색창의 표시를 없앨 수도 있고 넣어줄 수도 있고 이런 등의 라이브러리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라이브러리 관리를 통해 유튜버나 KB증권 제가 추가했던 폴더들을 제거할 때는 여기에서 제거해야 실제 파일은 삭제되지 않고 여기 라이브러리 표시에서만 제거되는 것입니다. 이러면 실제 위치했던 KB증권은 삭제가 되지 않았죠. 그리고 리본 메뉴를 하나씩 하나씩 좀 더 살펴볼까요? 해당 폴더에 바로 폴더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름은 물론 바꿀 수 있겠죠. 속성을 볼 수도 있고 모두 선택, 선택 안함, 원하는 몇 가지의 파일을 선택을 해놓고 선택을 반전할 수 있습니다. 보기 메뉴에서 큰 아이콘으로 볼 수도 있고 아주 큰 아이콘으로 볼 수도 있고 작은 아이콘, 타일 형태, 목록 형태, 내용 형태, 보통 아이콘, 자세히 보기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열을 추가해서 만든 날짜를 추가해서 확인하면서 볼 수도 있고요. 목록 형태로 만들어 놓고 세부 정보창을 열어보면 선택된 파일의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재생이 가능한 파일이라면 바로 재생 메뉴에서 재생을 할 수도 있고, 재생할 수 있는 파일들이 여러 개라면 모두 재생을 해서 순차적으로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파일 탐색기를 가지고 파일이나 폴더 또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 파일이나 폴더를 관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팁으로 열려있는 윈도우의 위치를 단축키를 사용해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는데요. 윈도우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좌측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우측 버튼을 누르면 다시 돌아오고요. 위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커집니다. 아래 버튼을 누르면 다시 작아지고요. 이 상태에서 아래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최소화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윈도우 버튼을 떼지 않고 다시 우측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위치와 크기들이 변경이 자유자재로 됩니다. 열려있는 윈도우의 빠른 위치 변경이나 사이즈 변경을 위해서 단축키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재밌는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마을TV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